소금은 혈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요?
이 나트륨이라는 게 우리 몸에 축적이 되면은 우리 몸은 자꾸 물을 끌어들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생리적으로 갈증을 느끼는 거지만 혈관 내에서는 나트륨 때문에 물이 자꾸 흡수가 돼서 혈액량이 굉장히 증가되죠. 우리가 혈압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인간의 출발점은 물이다. 엄마의 양수 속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던 아기는 마침내 세상 밖으로 나온다. 이때 아기의 수분량은 육십오 퍼센트. 아이는 자라면서 차츰 수분량을 잃어간다. 수분량은 아이에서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오십팔 퍼센트로 떨어지다가 성인이 된 어른의 경우엔 오십오 퍼센트, 노인이 되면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진다. 이처럼 노화는 수분량의 감소와 비례한다. 결국 인간이 태어나 자라고 늙어가는 과정은 물을 잃어가는 과정이다.
미국 영양협회지에 따르면 체중의 이 퍼센트 수분이 부족할 경우 생리적 행동 반응에 장애를 일으키며 특히 만성 탈수는 요로결석과 유방암, 대장암, 요로암 및 비만 가능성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 실제로 대장암 환자의 물 섭취량을 비교해본 결과 한 컵 이하를 마신 사람이 네 컵 이상을 마신 사람에 비해 대장암 발생률이 이 점 오 배가량 높았다.
취재진은 전남대 생리학 교실의 협조를 받아서 직접 실험을 했습니다. 소금 배설이 안 되도록 조치를 취한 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쪽에는 맹물을 먹이고 다른 한쪽에는 염도 일 퍼센트의 소금물을 먹였습니다. 그리고 삼 주 동안 두 그룹의 혈압의 변화를 관찰했는데요. 처음에는 비슷하게 혈압이 올랐지만 날짜가 지날수록 소금물을 먹인 쪽이 급격하게 올라서 이 삼 주 후에는 맹물을 마신 쪽보다 수축기 혈압이 오십 정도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햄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빠가.
예, 햄하고 소시지는 절대 상해서 있어야 돼요. 꼭.
저거 한 통을 거의 다 드시는 편이세요?
예.
한 끼예요?
예.
계란 세 개를 입혀 부쳐낸 가공햄. 이것이 이 많은 메뉴 중 그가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웃긴 게 요거 국그릇하고 남편분 국그릇하고 차이가 엄청나요.
예. 서너 배 날 거, 날 것 같아요. 양으로 따지면.
국수 그릇에 넉넉히 담긴 어묵국, 싱거운지 고기를 젓습니다. 그리고 종지에서 소금을 아직도 간이 안 맞나 봅니다. 소금을 또 넣습니다.
음.
이제야 겨우 맛이 맞나 봅니다. 소금 가득 어묵국과 가공햄 한 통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퇴근길. 그의 양손엔 저녁 메뉴인 삼겹살이 들려 있습니다.
아빠 갔다.
아내는 황정희 씨를 위한 전용 소금장을 만들어줍니다. 역시나 소금의 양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황 씨는 고기를 먹을 때도 다릅니다. 양념 소금을 양쪽에 뿌려 구운 삼겹살을 또 소금장에 찍어 먹습니다. 이렇게 먹은 삼겹살이 오늘만 해도 두 근에 가깝습니다. 건강검진은 처음이라는 황정희 씨.
혈압이 엄청 높으신데요?
그러니까.
지나친 소금 섭취로 건강을 해쳤던 황정희 씨. 건강을 되찾고 있을까요? 검사 일주일 후 이른 아침에 만난 그는 운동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 반이라고 합니다.
거의 먹고 일하고 자고 그게 주 생활이었죠, 그게.
충격적인 결과를 들은 후 그의 생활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오래된 식습관을 고치는 것이 쉬운 일일까요? 그러나 놀랍게도 식습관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냉장고 속에는 닭가슴살과 두부가 가득합니다. 두부는 일체의 소금간 없이 있는 그대로 먹습니다.
보시면은 나물
거의 간을 하지 않은 삼 종 나물 세트와 두부, 그리고 닭가슴살이 거의 아침 메뉴. 지난번 가공햄으로 꽉 찬 아침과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매 끼니마다 나트륨 함량을 철저히 계산해 먹는다는 황정희 씨.
네. 전혀 맛이 없어요, 지금요. 아직까지 이게 제일 힘들어요, 사실은. 운동하는 것보다도 이 먹는 게 더 힘들어요, 사실은.
그러나 오늘은 어떤 것도 첨가하지 않고 순댓국을 먹고 있습니다. 염도가 높은 국물 대신 건더기만 건져 먹습니다. 예전과는 완벽하게 달라진 그의 모습. 그 노력이 과연 어떤 변화를 불러일으켰을까? 이 주 동안 열심히 저염식을 실천한 황정희 씨. 이 주 전보다는 혈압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진짜 많이 떨어졌네.
이 주일 사이에 큰 차이를 보인 혈압.
소금은 물을 끌어당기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할 경우 우리 몸속의 수분을 증가시킨다.
많은 환자분들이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물은 체지방의 감량을 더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약보다 더 좋은 역할을 해줄 수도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반고등어 만드는 중이죠? 음, 알죠, 알죠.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예, 고등어의 그 기름을 빼기 위해서 소금으로 지금 염장을 하고 있습니다.
생선을 소금에 절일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예요?
그 생선이 고등어가 가지고 있는 기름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소금의 시간이 좌우됩니다.
오리고기의 백미는 뭐니뭐니 해도 껍질. 껍질만 벗겨내 후추를 뿌린 뒤 낮은 불에서 한쪽 면을 충분히 구운 후 뒤집어주고.
그럼 곧바로 소금을. 아, 지금 선생님, 소금을 그렇게 많이 하면 어떻게 짜지지 않나요?
지방층에 소금이 들어가 봐야 많이 못 들어가거든요.
네네.
이 소금이 또 기름을 이렇게 좀 빨아내는 역할을 좀 해요.
상파울로 의대는 이천팔 년에 고혈압과 소금의 관계에 대한 또 다른 의견을 발표했습니다. 나트륨은 지방과 지단백질을 원활하게 운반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고혈압 환자에게 소금을 매일 삼 그램 정도로 제한했더니 지방과 지단백질이 원활하게 빠져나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여 고지혈증을 유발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올드 뉴스와
그런가 하면 미국 코넬 의과대학팀에서 고혈압에 관한 정서를 뒤집는 새로운 논문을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내용들의 연구가 발표되었는데 요즘 최근 논문에는 어떤 것이 발표되고 있냐면은 소금을 적게 먹었을 경우 더 많은 음, 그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미네랄이 풍부한 한국산 천일염으로 치료를 했더니 놀라운 효과가 있더라며 일본인 의사는 목소리에 힘이 들어갑니다.
それを実際高血圧の人がやってみたら、大体いっかげつぐらい飲ませると血圧が下がった例がいくつもあったんですね。ですから
국내산 천일염이 고혈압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내산 천일염과 흑마늘, 검정콩, 그리고 콩눈이 혈압 상승 방지와 비만 억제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